안녕하세요. 최고의순간 홍수빈입니다. 복싱계에서 세계의 대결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메이웨더와 파퀴아오의 경기 기억나시죠? 두 선수의 대전료가 공개되면서 스포츠스타의 연봉 순위가 엄청난 화제를 모았었습니다. 그렇다면 올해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번 스포츠스타는 누굴까요? 오늘 최고의 순간은 이천십오 년도 포브스가 선정한 스포츠스타의 연봉 순위 탑쓰리를 준비했습니다. 함께 보시죠. 레알의 간판이자 라리가의 슈퍼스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약 팔백팔십구억 원으로 삼 위에 랭크됐습니다. 전 세계 최우수 축구 선수에게 주어지는 발롱도르를 삼 회나 수상한 그는 과거 박지성 선수와 함께 뛴 동료로도 잘 알려져 있죠. 그런 그가 이번에는 향수업계를 향해 특유의 무회전킥을 날릴 태세라고 하는데요. 자신의 이름을 딴 향수 브랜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레거시를 출시했다고 합니다. 제품명에 사용된 레거시는 유산을 의미하는 말이라고 하는데요. 어마어마한 유산을 소유한 호날두를 겨냥한 뜻이겠죠? 호날두는 지난 두 시즌 동안 라리가 득점왕을 차지했고 이번 시즌도 리그 열한 경기에서 여덟 골을 성공시키며 레알의 공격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 역시 세계 최고의 공격수답네요. 약 천칠백팔십팔억 원으로 이 위를 차지한 매니 파퀴아오는 필리핀의 복싱 영웅이죠. 파퀴아오는 불우한 환경을 복싱으로 극복하고 세계적인 스포츠스타의 반열에 올랐는데요. 메이웨더와의 이번 대결 대전료로만 일억 사천팔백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습니다. 경기 티켓값만 한화로 약 백칠십만 원부터 많게는 팔백칠십만 원에 달했다고 하는데요. 천구백구십오 년 주니어 플라이급에서 데뷔한 그는 구십팔 년 플라이급에서 첫 세계 타이틀을 따냈고 이후 약 십이 년 동안 여덟 개의 체급을 제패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겼습니다. 항상 바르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 파퀴아오, 그의 인간적인 면모 때문에 복싱뿐만 아니라 국회의원직까지 겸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네요.
자, 그럼 대망의 일 위를 차지한 스포츠 스타는 과연 누굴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네, 많은 분들이 예상하신 대로 복싱의 플로이드 메이웨더 주니어가 차지했습니다. 올해 대전료로만 이억 팔천오백만 달러, 그리고 경기 외 수입으로 천오백만 달러를 벌어들이며 연봉이 약 삼천삼백오십이억 원에 달했는데요. 뿐만 아니라 메이웨더는 지난 사 년 중 세 번이나 이 부문 일 위에 오르며 세계에서 제일 많은 돈을 버는 운동선수로 자리를 굳혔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메이웨더는 에스엔에스에 돈 자랑을 하는 것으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. 이제는 은퇴한 메이웨더, 사십구 전 사십구 승이라는 기록을 남기며 복싱계에서도 일 위, 연봉 순위에서도 일 위가 되었네요. 축하합니다. 스포츠 스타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연봉, 정말 입을 다물 수가 없네요. 특히 일 위를 차지한 메이웨더의 대전료는 타 종목 선수들과 비교하면 그야말로 역대급일 수밖에 없죠. 경기 능력과 더불어 수입도 세계 최고를 달리는 스포츠 스타들, 놀라운 연봉만큼 앞으로도 그들의 놀랍고 멋진 경기 기대할게요. 지금까지 최고의 순간 홍수빈이었습니다.